이거는 만화책 본 사람만 알 텐데. 근데 내가 왠지 이름이 장일 것 같아. 장. 아, 엠마. 맞아. 아! 이 사람 우리 히바리 선배님의 오른팔. 우리 히바리 선배님 오른팔이신데 얘가 장인가? 아닙니다. 후사카베입니다. 대체 장이라는 이름은 <laughs> 어디서 나온 거야? <laughs> 아, 얘도 일, 일 대 그건데. 음, 얘가 장인가? 아, 너클. 어, 이 아저씨야말로 장이신가요? 올게르트. 가면라이더 맞추기 아이오? 근데 나 못 맞출 것 같은데? 저 가면라이더 종류를 그렇게 잘 기억 못해서. 맞추기 해보라고? 가면라이더 악역 선역 맞추기 하면 나온다고? 오케이, 이거 한번 해보겠어. 선역. 에? 악역이라고? 너 선역이다. 그렇지. 선역? 아, 악역이네. 너 악역, 아니, 아니야. 얘, 얘, 얘 키바야. 선역. 어잉? 아니네. 기치였네. 악역? 아, 음. 얘 악역. 아, 너 악역이지. 어, 아니네. 너야말로 악역이지. 그렇지. 선역. 아, 악역. 악역. 응. 악역. 선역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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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악역. 어잉. 악역. 그래도 나 이십 개밖에 안 틀렸다, 얘들아. 어, 가히리? 검색해볼까요? 가정교사. <gasps> 자, 저의 덕력을 여러분께 한번 뽐내보겠습니다. 그냥 오십 개 다 맞춰버릴게요. 아, 켄! 무, 로쿠도 무쿠로. 헐, 나 얘 몰라. 근데 얘가 인형인 건 알거든요? 그 얘가 가짜야, 이 몸이. 얘를 조종하는 애가 따로 있어. 고쿠데라랑 싸우는 애거든? 얘랑? 얘랑 고쿠데라랑 싸워요. 근데 고쿠데라가 엄청 고전한단 말이야. 본체가 없으니까. 근데 얘 이름을 진짜, 그 이름이 뭐더라? 그, 뭐 진짜 뭐였던 것 같은데? 봐봐! 얘들아! 나야. 나 엑스트라도 다 외워. 나야. 왔습니다. 우리 고쿠데라 하야토씨. 십 년 후 모습이죠. 진짜 잘 컸다. 잘생겼다. 이거는 만화책 본 사람만 알 텐데. 근데 내가 딱 얘네 보고 뭔가 스토리가 좀 이해가 안 돼서 하차했던 기억이 있어. 이 이후로는 안 달렸음. 왠지 이름이 장일 것 같아, 장. 아, 엠마. 맞아. 어? 어, 잠깐만. 얘, 얘 아르코 발레노 일원 중 하나인데 얘가 맨날 헬멧을 쓰고 다니지만은 엄청난 삐죽삐죽 삐죽 가시머리와 코 피어싱, 입술 피어싱 겁나 많고 얘가 애완 문어를 데리고 다녀요. 요 헬멧에도 나와 있자, 있지만은 얘가 애완 문어 데리고 다닌단 말이죠. 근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. 어떡하지? 누군지 아는데. 아, 이거는 맞춘 걸로 치자. 누군지 알잖아. 그리고 얘 외모가 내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이거는 맞춘 걸로 쳐. 아, 이름이 기억이 안 나.
기억이 안 나. 아, 스칼! 맞아, 맞아, 맞아. 스칼이야. 얘는 아르코발레노 되고도 되게 귀여운데 원래 모습도 좀 간지 펑키해가지고. 아! 이 사람 우리 히바리 선배님의 오른팔. 우리 히바리 선배님 오른팔이신데 얘가 장인가? 아닙니다. 쿠사카베입니다. <laughs> 대체 장이라는 이름은 어디서 나온 거야? <laughs> 장이라는 이름이 계속 어디서 나오는 거지? 어, 이 아저씨야말로 장이신가요? 올게르트. 자, 이 아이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로쿠도 무쿠로 씨가 엄청나게 탈옥하기 힘들다는 감옥에 수감이 되는데요. 이 아이가요, 엄청 몸이 약해서 거의 죽어가는 상태인데 무쿠로가 이 아이를 숙주로 삼아서 그 안개 능력자로, 안개 능력으로 이제 이 아이의 녹아 내려버린 내장을 이제 환각으로, 어, 그 환각을 유지를 해야 내장이 유지가 되는데 장기 로쿠도가 약해지면은 이, 이 환각 상태가 풀리기 때문에 이 아이가 되게 아파합니다. 아이, 이 아이의 이름이 무엇냐? 크롬 도쿠로입니다. 아, 얘도 일, 일 대 그건데, 음, 얘가 장인가? 아, 너클. 자, 이 아저씨는요, 밀피오레 맞나? 밀피오레? 밀피오레 패밀리의 폭풍의 수호자인데요. 이 아저씨가 용이랑 결합을 해가지고 용암에서 샤워를 해요. 자, 이제 밀피오레 패밀리가 무엇냐? 백란이라는 마시멜로 좋아하는 흰머리가 있는데 어디 신체나 이런 데가 좀 불구가 되거나 불편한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희귀 동물이랑 신체를 결합을 해가지고 키메라를 만들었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 아저씨 이름을 모르겠어요. 아무튼 이 아저씨는 용으로 나중에 변신도 하고요. 용암에서 반신욕도 하시는 아주 쾌남이신데 죄송합니다. 이름을 모르겠어요. 자쿠로예요. 음. 자, 이 여성은 우리 주인공이신 사와다 츠나요시 씨의 정실이죠. 사사가와 교코 씨입니다. 히로인이십니다. 아! 제가 정말 좋아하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는 바리아의 안개의 수호자로서 벨페고르와 조금 선후배 관계로 티키타카 환장의 케미를 보여주는 이 아이가 무쿠로의 제자예요. 얘 말투가 있는데 좀 살짝 시니컬한 말투가 포인트야.
最悪ですよね。
이러면서 막 말하거든. 그리고 개구리 모자를 쓰고 있는 거를 미루어 봐서 이 아이의 말끝마다 게로를 붙이는 습관도 있다고 유추가 되겠죠, 여러분? 프랑.
얘도 바리아의 번개의 수호자인데 생긴 게 메기같이 생겨가지고 제가 전혀 관심 밖의 인물이에요. 이 아저씨는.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. 얘 이름 뭐지? 모르겠습니다. 아, 맞아. 레비아탄. 맞아. 헐, 맞아. 레비아탄이었어. 아! 우리! 저의 정신! 저의 영원한 최애. 우리 히바리 쿄우야 선배님이 진짜 잘생겼다. 야, 이거 이미지 누가 골랐냐? 감다살 진짜. 히바리. 아, 잘생겼어 진짜. 진짜 잘생기지 않았어요? 아, 진짜 잘생겼다. 누구세요? 얘가 그 바리아에는 구름의 수호자가 없어서 얘를 대신 구름의 수호자로 쓰는 애거든? 근데 얘가 존내 무서워. 일단 비주얼이 겁나 폭력적이고요. 근데 이름이 있었어. 얘도 이름이 있긴 했었음. 음... 너가 장이니? 그냥 <laughs> 만만하면 다 <laughs> 장 갖다 붙이기. 아, 우리 보온고래 일 대 보스. 근데 이름은 몰라. 나 이 사람 피규어도 있었는데 친구가 줬는데 다 까먹었어. 힌트! 힌트 주라. 힌트! 힌트 보면 알 수도 있잖아.
넌 진짜 다시 봐라.
나 그렇게 빨리 포기하지 마. 힌트 한 번 줄만 하잖아. 프? 프린스? 지읒? 지읒? 프? 초성만 알려주면 안 돼? 초성만? 지오토! 야, 조인트 나가. 너무 많이 틀렸다. 근데 이건 억까가 좀 있었어, 솔직히. 솔직히 억까가 좀 있었고요. 부끄러우니까 여기까지 할게요. 어디 가서 가히리 좋아한다고 <laughs> 말하면 안 되겠다. 가히리 장. 장. 장이라는 아이는 진격거에 있습니다. 가히리에는 장이라는 인물이 없어요.